날씨 죽여주죠? 정말 날씨 죽여줍니다. 하늘은 우리 편입니다. 맞습니다. 오늘 먼저 반가운 소식부터 내가 전하겠습니다. 우리 태극기 집회가 시작되자마자 우리와 함께 정말 올바른 소식을 알리기 위해서 동분서주하더는, 그러다가 지난 3월 1일 날 세월호 천막 옆에 있는 북한 김일성 주체 사상탑 횃불을 상징하는 그 횃불탑을 제거시키면서 그 죄를 물어서 감옥소 갔다가 돌아온 우리 SNS 안중규 대표를 소개하겠습니다. 올라오세요. 안중규 대표 올라와요. 올라와.
여러분 큰 함성으로 맞아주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정말 안중규 대표야말로 우리 자유 대한민국 입장에서 보면은 훈장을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자유 대한민국 법에서 이 안중규 대표의 정의롭고 어려운 그런 행동에 대해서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 6개월, 3년 이렇게 해서 오늘 풀려는 나왔습니다만은 비통합니다. 우리 안중규 대표를 위해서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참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태극기를 들고 박근혜 대통령님의 탄핵이 부당하다고 글을 쓰고 연설한 게 어지러워서 만 2년, 제가 2016년 11월 2일부터 하야하라는 목소리가 나올 때부터 그 부당성을 지적하고 글을 써서 오늘까지 왔습니다. 여기는 저보다 먼저 10월 중순부터 서울역에서 본 동지들도 많이 계시죠? 근데 우리 억울한 박근혜 대통령님은 아직 나오지 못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 문재인 씨가 국회에서 연설하는 걸 보면서 피가 거꾸로 솟았어요. 포용국가, 포용국가. 저는 그거 말을 들으면서 당신이 포용국가를 말할 자격이 있느냐는 겁니다. 대한민국을 건국한 이승만 대통령님을 부정하고 어느 날 풍요로운 근대국가의 기틀을 닦으신 박정희 대통령을 부정하시고 이 자유대한민국을 정체성을 바로잡고 자유통일을 이루려고 했던 박근혜 대통령님과 당시 각료들 다 감옥에 넣어놓고 우리의 주적인 김정은 집단을 끌어안으면서 무슨 포용을 논할 자격이 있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사실 연설을 문재인 씨 당신이 포용국가를 정말 말하려고 하면 박근혜 대통령님을 비롯한 그 각료들과 우리 안중규 대표를 바로 석방시키라고 내가 연설하려고 했어요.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 안중규 대표는 그 기운이 다 던지 어제 나왔어요. 너무나 반가웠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일어나는 이 군사 조치들을 보면서 여러분 불안하시죠? 9.19 합의에 의해서 뭐 바다 좀 내주고 지뢰 좀 제거하고 GP 몇 개 철수하고 전방에 방벽 좀 하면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것보다 더 문제가 심각한 것은 국방개혁 206이라고 하는 것을 꺼내가지고 지금 국군의 계획을 하면서 부대수와 병력수를 줄이는 계획을 착착착 진행하고 있어요. 우리 국민들이 잘 몰라요. 이것은 노무현 대통령이 당시에 전시작전 통제권을 가져온다는 느닷없이 그를 발언을 했어요. 그 당시 저 기무사령관 훈련소장 할 때. 그러니까 국방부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어거지책으로 한 것이 좋다. 병력을 줄이려 하니까 줄여야 되니까 대신에 군의 무기를 첨단해서 전체 전략을 기술을 높여서 북괴군의 억제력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해서 우리 군이 디자인을 했어요. 이후에 제가 훈련소장 끝나고 육군 전투발전단장 가서 60만 육군을 54만을 37만으로 줄이는 그 계획이 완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해서 우리 육군이 북괴 100만 지상군과 싸울 거냐 하는 그 비전서를 제가 만든 주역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 전제가 매년 국방비를 8.4% 이상 10년간 올려줘야 한다고 했어요. 노무현 대통령 1년 해주고 그만두고 나갔었어요. 그 후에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이 10년 사이에는 그걸 할 수가 없었어요.
북괴군이 계속 도발을 해왔고 핵무기까지 개발하고 미사일 잠수함 개발하는 걸 보면서 이걸 유보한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전력 강화가 안 됐어요. 그런데 문재인 정부 들어서더니 이걸 바로 시행하는 거예요, 지금. 군사력 건설 하나도 제대로 안 된 가운데 병력만 줄이는 국방개혁을 하고 있다는 이 사실입니다. 그보다 더 심각한 것은 이번에 국방부 장관이 미국 매티스 국방장관하고 전시작전 통제권 가져오는 거 합의 봐버렸어요. 이 전시작전 통제권을 가져오는 것은 사실은 우리 국군의 소망이었어요. 이거는 좌파 정부에서 한 게 아닙니다. 87년 노태우 대통령께서 이제 우리도 어느 정도 국력이 갖춰졌으니까 전평시 작전권을 가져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선거 공약에 한 거예요. 막상 대통령이 되고 보니까 전시작전권을 가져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평시작전권만 가져왔습니다. 그 당시에. 그런데 이번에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고 국민 합의나 논의도 없는 가운데 이걸 사인해버렸어요. 우리가 언뜻 보면은 한국군 대장이 미군 대장 부사령관 놓고 아주 뭐 주체적으로 잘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여러분 이건 대단히 심각한 거예요. 우리가 적어도 전시작전권을 단독 행사하려고 하면은 가장 중요한 것이 정보 전력입니다. 북한의 전 지역을 통신도 감청하고 영상도 찍어서 그들의 움직임을 공격 징후를 사전에 파악을 해서 대비를 하는 이 조치가 가장 급선무인데 지금 주한미군이 가지고 있는 정보 전력 건설을 하려고 그러면 지금 우리 국방비 몽땅 다 털어넣어도 그 한 세트 건설 유지 못합니다. 제가 중령 때 정보본부에서 그걸 담당한 사람이니까 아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들 아무런 대책 없이 덜렁 사인했어요. 이것은 뭘 의미하느냐? 우리 군을 뒤로 돌아시키고 열중쉬어하게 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국군 장병들 막강해 보이죠? 군대 엄청나게 보일 겁니다. 난 그리 얘기합니다. 이 군대는 잘못하면 태극기를 든 우리 애국 동지 아주머니 한 사람보다 힘 못 쓰는 존재입니다. 저거. 군대는 차렷하라면 차렷하고 뒤로 돌아가면 뒤로 돌아가고 열중쉬하면 열중쉬하는 것이 군대입니다. 공격 앞으로 했을 때 공격하는 거예요. 그 지휘자가 북괴군을 보면서 뒤로 돌아서 열중쉬어하라는 사람이 국가 통수권자가 돼 있을 때 그 군대가 그 군대겠어요?
맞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국방 꼬라지는 이 모양. 그래서 이것은 바로 우리가 지킬 수밖에 이제 없습니다. 미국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거 안 하고 싸움 붙고 동맹부 하면은 거기서부터 반미로 부르시고 몰아내려고 하는 게 술수가 뻔하니까 미국은 알면서도 그래, 뭐 너희들 요구하면 사인하자. 사인은 하면서 나중에 이제 하나하나 요구할 거예요. 정보 전력 너희 돈 주고 다 사가고 너가 다 운영하고 주한미군 주둔미군 너가 다 내고 착착착착 그러는데 짐지우고 어찌됐든 간에 지금처럼 이런 국방에 가면은 우리는 안보는 무너져 버렸어요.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정말 심각합니다. 경제나 나머지는 다른 전문가들이 이야기하겠습니다만은 안보 문제는 정말 이대로는 안 됩니다. 이제야말로 태극기를 든 온 국민들이 태극기를 들고 서울역 광장으로 와야 합니다. 우리 대한애국당이 힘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애국당이 적어도 100만 당원을 확보하고 10만 책임당원을 확보했을 때 보수 우파 정당을 하나로 뭉치게 하고 저들과 한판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나라를 구할 수 있는 중심 세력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대로는 안 되는 거예요. 저들에게 맡겨서는 안 됩니다. 자유한국당 보세요. 저 엄청난 정치작전을 가져오고 아무런 전력 준비 없이 국방력을 줄여가는데도 그거 하나 지적하는 국회의원이 없었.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왜 나왔지요? 이 자유대한민국 지키기 위해서 나왔죠? 자유대한민국 수호하자! 수호하자! 불법이고 억울한 박근혜 대통령님을 구출해서 복권시키기 위해서 나왔죠? 박근혜 대통령님을 구출하자!